오늘 말씀을 오늘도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십시오 라고 정하면서 이런 묵상을 해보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얼굴을 누구에게서 찾고 있는가? 내 남편을 보면서, 내 아내를 보면서, 내 자녀를 보면서, 나의 부모를 보면서, 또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있는가? 그런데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얼굴이 아니라 다른 얼굴들이 떠올라서 문제지요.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clears throat> 앞으로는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령 강림의 사건, 그것은 기도하는 모임 가운데서 일어납니다. 그런데 오순절이라고 하는 그런 특별한 날에 그들이 기도했더니 그 날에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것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1장에 보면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시고 난 후에 그들이 다락방으로 몰려갑니다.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이렇게 이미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에 바로 그들이 모여서 120명이나 되는 이들이 모여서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오로지 기도에 힘쓰던 가운데에 매일같이 그들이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던 가운데에 어느 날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는데 그때가 바로 오순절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사건은 어떠한 특별한 날에 오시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던 때에 예수님이 더 이상 보이지 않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간절히 찾고 있던 그들의 뜨거운 기도 가운데에서 성령 하나님의 사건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끊어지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가 기도 가운데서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찾아야 합니다. 그러한 기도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찾을 때에, 그러한 기도의 눈으로 우리가 우리의 세상을 바라볼 때에, 그러한 기도의 눈으로 우리의 가정을 바라볼 때, 그러한 기도의 눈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어느 곳에서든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겠습니다. <coughs> 기도란 우리의 인생을 혹은 자녀의 인생을 조금 더 안정적인 삶, 조금 더 부유한 삶, 조금 더 행복한 삶을 위해서 사용되기 위한 첫 번째 도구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기도의 우선순위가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 기도의 우선순위에서 기도가 우리가 원하는 삶을 위한 도구라면 추수할 것이 많을 때에는 매우 훌륭한 도구이겠지만 추수할 것이 없는 날에는 녹슬어버리는 도구, 나의 도구, 나를 위한 도구, 그리고 기도가 그렇게 효용이 없구나. 그렇게 기도가 생산적인 어떤 효과적인 도구는 아니구나. 이렇게 느껴지게 되고 결국 버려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즉 나의 필요와 상황에 따라서 쓰여지고 안 쓰여지는 도구가 아니라, 혹은 나의 필요와 나의 상황에 따라서 더 쓰여지고 덜 쓰여지는 도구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기도는 우선적으로 그리고 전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나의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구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뜻을 위한, 그것을 사용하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그래서 말씀합니다. 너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그 뜻을 구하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님의 기도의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것이 기도의 첫 번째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이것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의 두 번째가 먼저 해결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자꾸 우리의 두 번째의 것이 첫 번째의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구하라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의 우선순위는 결코 우리 자신의 어떤 필요와 상황, 우리 어떤 삶의 조건들에 의해서 빼앗겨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자신의 삶의 조건들이 우리의 기도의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한다면 우리는 결코 두 번째 것, 우리가 두 번째로 밀어놓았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는 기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삶의 요구 조건들은 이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 우리가 먼저 우선순위를 정해놓았던 삶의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은 결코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치 자녀가 커서 나중에 자식을 낳고 기르더라도 자녀에 대한 부모의 아쉬운 마음, 불안한 마음이 끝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은 결코 끝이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것이 끝나면 두 번째 기도하겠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기도 제목이요, 결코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첫 번째 단추가 정확하게 맞추어진다면 두 번째는 저절로 따라가기 마련입니다. 지금까지 우선순위가 두 번째 것이었다면 우리는 십계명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아야 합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는 십계명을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는 첫 번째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첫 번째도 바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 그것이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뿐만 아니라 우리는 자녀들에게도 이것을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참된 부모는 내가 아니라, 참된 아버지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너의 참된 아버지고 영원한 아버지다라고 심어주려고 한다면 어느 순간 우리는 우리의 자녀를 컨트롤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녀를 놓아주지 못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자녀의 참된 아버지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줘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나의 삶은 나의 하나님에게, 자녀의 삶은 자녀의 하나님에게 분명하게 맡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기도가 주는 가장 신비롭고 기적적인 것은 나의 의식주, 나의 삶의 조건들, 나의 자녀들, 나의 비즈니스와 관계가 전혀 없는 것 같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오히려 내가 변해가고 내가 성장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기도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신비로운 기적입니다.
기도의 첫 번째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될 때 우리의 기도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얼굴을 찾기 위한 나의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를 많이 할 필요도 없고 질질 끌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당신을 내가 더욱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삶 속에서, 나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 당신의 얼굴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면 됩니다. 이 간절함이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첫 번째로 기도해야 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죠. 그런데 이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되고 또 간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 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이죠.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분명하게 기도할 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누구입니까? 하나님, 당신은 나에게 누구입니까? 이것을 분명하게 묵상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왜 우리는 우리의 삶의 필요와 상황들을 위한 기도가 자꾸 우리의 첫 번째 기도를 차지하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결국 그 원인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누구인지 알고 있고 믿고 있다라는 생각. 그러니 이제 됐고, 내가 하나님을 믿었으니 이제 됐고, 이제 나의 삶의 조건이, 나의 어떤 필요가 이제는 중요합니다라는 우리 자신의 무의식적인 이기주의, 이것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우리의 기도의 첫 번째가 우리의 삶의 필요 조건들로 채워진다라는 겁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 믿어요. 난 하나님 믿습니다. 이제 그러니 내 삶의 조건들을 채워주십시오. 이것이 이러한 우리의 무의식적인 이기주의가 우리의 기도의 자리를 자꾸 뒤바꿔 놓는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또 한 가지 보면요. 교회에서 보면 성경 공부에서 단계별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초급 단계, 중급 단계, 고급 단계, 또 상, 중, 하 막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실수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초급 단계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누구인가, 예수님은 누구인가 라고 가르쳐 주고 난 다음에 중급, 고급으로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급 고급이 되면, 고급 단계를 만약 배우게 되면 마치 초급 단계에 배웠던 것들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초급적인 것이 가장 귀중한 것입니다. 가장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당신은 누구입니까? 하나님, 나에게 당신은 누구입니까? 이것이 가장 기본적이고 초급적인 질문이지만 우리가 날마다의 기도 속에서 항상 해야 하는 묵상이며 기도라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다라는 겁니다. 나의 기도 가운데서, 오늘 나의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 당신은 누구입니까? 이 기도가 빠졌다면 우리는 많은 것을 잃어버린 겁니다. 뿌리를 잃어버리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헨리 나우엔 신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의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대상, 내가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는가를 내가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나 하나님 알아요. 나 하나님 믿어요. 이제는 그래서 내 삶에 무엇을 채워주십시오. 그래서 기도할 때 때로는 우리 자신의 것들 가지고 달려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해요. 아니 잠깐만 스탑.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네가 어디 앞에 무릎 꿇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바라볼 것을 요구한다는 겁니다. 모든 기도의 첫 번째는 오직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누구입니까? 하나님, 당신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찬양의 기도, 감사의 기도가 먼저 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세상의 모든 어둠과 계곡마다 일어나기를 고백하는 나의 기도가 먼저 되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나의 필요와 상황 해결에 대한 기도의 내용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하나님은 나에게 누구인가에 대한 오늘의 질문을 잊어버리고 만다라는 겁니다. 오늘의 양식, <clears throat> 여러분 가정마다 많이 쌓여있는 책이 있죠. 오늘의 양식. 예, 거의 3월 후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사람이 등을 돌리고 상대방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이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지 않고 등을 돌린 채 자기의 이야기를 한다면 누가 누가 들어주겠는가? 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기도의 내용에 너무 사로잡혀서 우리가 기도를 드리는 주님, 그 기도를 받으시는 주님, 주님은 오늘 나에게 누구입니까? 이것을 잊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역대상 16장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그래서 <clears throat> 증언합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다윗이 사람들을 세워서 요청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에게 감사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다른 이들에게 기억하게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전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라 라고 요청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명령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라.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 이 말은요, 하나님을 믿었으니 되었고 이제는 내 삶이 중요합니다 라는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은 매우 단순히 그 말 그대로 내 믿음의 생활이 초급이든 중급이든 고급이든 10년이 됐든 100년이 됐든 오늘 나의 기도의 첫 번째는 주님, 당신은 나에게 누구입니까? 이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게 당신의 얼굴을 비춰주소서. 이거라는 거예요. 내가 한 100년쯤 믿으니까 주님은 나에게 누구입니까? 이것이 없어도 될 것 같죠? 아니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한 100년쯤 믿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항상 쳐다보고 있는 것 같죠? 아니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날마다 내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 하는가? 오늘 말씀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 하는가 생각해 볼 때 역대상 16장 8절에서 11절의 말씀을 거꾸로 되짚어서 한번 묵상하면 됩니다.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라. 그리고 그 전에 어떻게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고 하나님의 일을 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다른 이들에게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에게 감사하는 것, 이것이 날마다 우리가 해야 하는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그래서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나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높아지게 하소서. 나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내게 행하신 하나님의 일을 알게 하시고 전하게 하소서. 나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바라보게 하소서. 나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게 하소서. 이로써 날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나의 기도가 멈추지 않게 하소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첫 번째는 하나님은 나에게 누구이신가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가 먼저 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잠시 뒤로 멈추어 놓아 주십시오. 왜냐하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에는 가만히 들어보다 보면 숨겨진 나의 욕구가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내가 더 찾고 싶은 것에 대한 갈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잠시 한번 깊이 들여다보면 하나님보다 내가 더 찾고 싶은 무엇인가 욕구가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내가 하고 있는 기도의 내용을 한번 들여다보면 나의 자녀를 하나님보다, 나의 가정을 하나님보다, 나의 무엇을 하나님보다 더 컨트롤하고 싶은 욕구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에 대한 나의 판단과 기대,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명목을 내걸고 내가 사실은 차지하고 싶은 명예에 대한 욕구가 내 안에 숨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가장 먼저 우리는 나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함으로, 구원의 은혜를 감사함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다시 한번 찾는 기도가 먼저 되어져야 합니다. 사도행전에서 사람들이 듣고 크게 놀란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큰 일, 그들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큰 일이 무엇인지를 베드로는 선포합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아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시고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이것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 먼저 살아나시고 나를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딸로 다시 한번 일으키시기 위해서 다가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의 은혜, 그 구원의 감사, 그 구원의 찬양이 먼저 내 속에서 튀어나와야 됩니다. 그것이 마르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말랐을 때에 자꾸 두 번째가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귀신 들린 아들, 그 아들을 너무나 간절히 간절히 치유하고 싶었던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사방팔방 다 노력했지만 효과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져가봤자 또한 효과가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마침 아들이 뒹굴고 뒹굴고 거품을 물고 죽을 듯이 죽을 듯이 나뒹굴어지는 거예요. 그러자 그 아버지는 예수님에게 다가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아들을 살려주십시오. 우리 아들을 얼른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죽어갔듯이 나뒹굴어지는 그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래, 내가 얼른 고쳐줄게 하며 그 아들에게 달려가지 않습니다. 너의 기도의 첫 번째 내가 들어줄게 하면서 달려가지 않습니다. 무엇입니까? 먼저 아버지의 마음속에 있는 그 믿음을 먼저 일으켜 주시는 거예요. 너의 믿음이 먼저 살아야 한다. 내가 누구인가? 네가 먼저 나를 바로 바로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바로 바라봤을 때 그때에 예수님이 그 아들에게 다가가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할 때에 분명히 우리의 첫 번째 기도가 무엇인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로써 오늘 다시 한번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얼굴을 다시 한번 찾으십시오. 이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나의 기도는 첫 번째요, 매일매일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삶의 우선순위를 만들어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